장을 제대로 보고 왔습니다. 아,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 장어가 정말 크기도 크고, 예, 튼실하게 보이니까 오늘 힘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어, 네. 오늘도 이 싱싱하면서 통통한 장어 잘 골라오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개운한 국물이 일품인 장어탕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탕이요?
우선 재료부터 한번 보실까요? 오늘 장어탕 재료로 저는 싱싱한 바다장어 세 마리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제 국물로 어우러지는 깻잎이나 버섯, 양파 등을 쓰셔도 되고 우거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어, 우거지.
그리고 잡내를 없애주기 위한 마늘이나 생강, 국물을 내주기 위한 대파나 이렇게 다시팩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음흠.
기호에 따라서 땡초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물을 개운하게 해줄 이 콩나물을 준비하셔도 되고요. 양념으로 할 국간장과 함께 된장과 고춧가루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장어를 먼저 손질해 줄 텐데요. 이 장어는 물에 닿게 되면은 비린 맛이 받치기 때문에 이 칼등을 이용해서 이 비닐 위에 있는 하얀 점막을 긁어주고 소주로 문대서 저, 잠시 재워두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씻는 게 아니네요.
아, 예, 예.
네, 재료 준비 전에 육수를 우릴 건데 요 자, 남은 장어 대가리나 대파 등을 이용해서 육수를 끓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 장어탕에 육수를 끓이는 동안에 채소를 손질해 줄 텐데요. 이 각종 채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요 다, 대파도 송송 썰고요. 마늘이나 생강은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다져주시면 됩니다. 네, 채소 손질까지 마쳤다면요. 아까 소주에 잠시 재워둔 장어를 한 입 크기로 썰고 장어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시원하네요.
네, 이제 장어 육수도 우리고요. 재료 손질까지도 다 끝났다면은 본격적으로 장어탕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 파와 기름을 내서 고추기름까지 볶은 후에 장어를 넣어서 매콤하게 볶아서 탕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 장어가 적당히 볶아졌으면요. 아까 우려둔 장어 머리 육수를 부어서 끓여주도록 할게요.
어, 이제 끓여요.
야, 저렇게.
네, 이 장어까지 넣고 이 십 분 정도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다면요. 이 양파나 단단한 채소가 있으면 먼저 넣고 끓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된장과 국간장을 이용해서 양념을 해주세요. 네, 이 채소까지 넣고 한 오 분 정도 끓였다면요. 이제 콩나물을 넣어서 얼큰하고 개운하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네, 이제 콩나물까지 넣고 얼큰하게 익었다면요. 깻잎을 듬성듬성하게 넣어주시고요. 아까 썰어놓은 대파까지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아, 먹음직스러워요.
야, 바닷장어 요리가 장어탕 요리네요.
아, 어, 저렇게 먹으면 참 든든하겠어요. 근데 찬희 씨는 참 이렇게 맛있게 드시죠?
오, 들어가요, 들어가. 야, 저 맛이, 저 꼬리, 꼬리.
먹을 복이 있어요.
예.
야, 오늘 어떡해.
부드러운 입에서 살 녹는 맛 정말 좋았고 칼칼한 육수까지 정말 딱이었습니다. 아, 장어 최고예요.
네, 여름 바닷속 대표 보양식은 뭐니 뭐니 해도 장어죠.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장어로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통영 바다 장어로 장어탕을 만들어봤습니다. 장어하면 힘, 스태미너, 의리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 장어탕 만드는 것도 의리.
네, 이 가정에서 장어를 즐기기 쉽도록요. 손질한 바다 장어를 산지 직송을 통해서 저렴하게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깐요. 올여름도 최고의 보양식 바다 장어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